엄마는 용서 못했어.
그렇지.
어, 절대.
아, 남편은
내가 어, 여자로
아.
맞아, 맞아.
여자가 봤을 때는
시어머니는
어, 어.
만약에 내, 내, 내 남동생이 어떤 여자를 결혼하는데 막 임신으로 속였었던 여자면 저는 절대로 반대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 이미 신뢰는 깨졌다 이거지?
둘은, 어, 둘은 해도.
아.
그래서 이제 의뢰인 남편의 어머니께서 나는 얘 도저히 못 받아들인다.
아, 그치.
그치.
어, 뭔가 있다.
당연하지.
뭔가 더 있다고 해서 어, 사설 사립 탕정을 붙여가지고 아내를 이제 뒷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수사하겠죠.
음. 자, 여기서 이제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헐.
네, 이거는 이제 의뢰인 어머님께서 음.
그치, 나오지.
저한테 보내주신 그 아내분의 영상입니다. 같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그러네.
노래방이다.
승합차에서
아이고,
뭐야.
아내분이
노래방.
옷이 좀 야시꾸꾸했던 것 같아요.
단순히 노래 부르러 간 건 아닌 것 같죠?
네.
사장님 방 있어요? 네. 몇 명이서 오셨어요? 일행 곧 오긴 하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럼 일단 사 번만 가세요. 화장실 어디 거예요? 화장실 이쪽.
아니, 진짜 저건 말이 안 돼. 아니, 설마. 노래방 도우미는 아니지?
미치겠다. 뭐야, 여기.
아, 이건 아니다.
어딜 가는 거야.
너무 옛날.
에이, 근데 이거는
아니 집안 좋다면서요.
이거 뭐야, 설마.
응.
그 명문대.
예?
어, 뭐야?
아! 대박!
노래방 도우미였어.
손이, 손이.
맞네. 타악기가 탬버린이네.
그러네, 이거 이 탬버린이네요.
음대가 노래방이고.
노래방이었어?
어.
아이, 근데 저건 너무.
아니, 근데 사기치는 사람 보면 다 비슷하게 뭔가 사기를 치긴 치더라고. 음대 맞잖아요. <laughs> 노래방
그러니까 그렇죠.
아,
대학교.
탬버린 딱.
아예, 아예 뭐가 없는 건 아닌 걸로.
노래방 대학교.
아니 근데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도 남편이 본인이 거의 정말 아이비 리그급 명문대 컴퓨터 공학과 나왔다 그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앞에서 컴퓨터 수리.
피씨방이 아이비리그 아니에요?
어.
응.
아,
그래. 그래, 연관져서 사기친다니까.
조금씩 연관죠.
음.
비슷하게.
아, 굳이 왜 근데 저런 일을 남편이 돈 벌어다 줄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러니까요. 남편 아까 뭐.
지금 저희 결혼한 다음이잖아요.
그쵸, 그쵸. 이해, 이해가 안 가지.
아니, 이해가 안 가. 왜, 왜 저래?
뭐 어찌됐건 보셨다시피 아내분의 실체는 노래방 도우미 였고요.
결혼하기 전부터?
네, 그렇죠. 원래.
아이고.
아내가 졸업했다는 음대도 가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노래방 졸업한 거예요? 졸업도, 졸업도 안 했는데 지금 다니는 거 보니까.
입학조차 하지 않았고요.
아.
네.
아니, 근데 진짜 그 전까지 만약에 그랬다고 해도 결혼을 하면 그냥 진짜 과거를 다 묻고 그냥 정말 집중해서 살든가 왜 계속 이걸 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
음.
아니, 직업 속이는 거는 결혼 그 혼인 취소 사유 아닙니까?
음.
되죠. 사실 직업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돼요?
네.
남성이건 여성이건 결혼해가지고 이 사람이 평생 어떻게 보면은 생계를 책임질 사람인데 남자 입장에 여성도 마찬가지죠.
오, 아, 돼. 난 저걸 알았을, 알았다는 게 너무 슬프다.
음.
그렇죠.
음.
음, 말도 안 된다, 그죠? 저 알았다는 게.
더 슬픈 게 또 있습니다.
어, 또
또 있어.
어.
이거 뭐 오늘 울음바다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이제?
이거 한번 보시죠. 이게 아내가 사용한 통장 이체 내역에 일부분인데 일단 형광펜 친 부분을 좀 집중해서.
최진혁 누구야?
남자잖아요.
누구예요?
최진혁이라는 사람한테 꾸준히 돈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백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애인이 있나 보네. 상간남이 있나 보네.
근데 이건 돈을 왜 보냈을까요?
자, 궁금하시죠?
네.
계좌를 추적해보니까 최- 최진혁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어, 아내의 친오빠였어요.
아, 그 법조인.
친오빠.
법조계, 법조계에 종사하는 아빠인데
법조계.
아.
법조계는 법조계인데 어, 교도소에서 어, 있는 죄수였어요.
어. 그러니까요.
죄수였어요.
아, 복역 중인?
복역 중인 죄수.
어, 그거를 법조계라고.
법조계라고 이제 <laughs> 눌러서 이제 얘기한 거고 거기에 대해 영치금을 계속 보내준 거예요.
대박.
자, 그래서 이제 법조계라서 너무 바빠서 얼굴 보기 힘들다고 했는데 사실은 음. 교도소에 복역 중인 죄수라서 볼 수가 없었던 거고요.
야.
그러니까 이게 다.
근데 뭐 이거는 뭐 사건이 뭐 사실 더 이상 뭐
자, 이제 한 분이 남았죠. 가족 중에.
네.
엄마.
엄마 미국에 있다 그랬잖아요.
어, 미국에서 잘 나가는 사업하는 어머니가 자, 어, 미국에서 거주 중인 건 아니고
어, 이거 추측하고 싶은데? 미국? 의정부.
엘에이 갈비 파시나?
에이, 그 정도만 성공하신 거죠.
미국과 관련된 사업을 하는 건 맞는데
어.
오, 오.
어, 조그만 동네 시장에서
어.
미제 물건을 팔고 계시는 아주머니였어요.
아, 근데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이제 이게 그렇죠.
네. 다 속인 게 문제죠.
엄마 뭐 어떤 일을 하시던 뭐 열심히 사시는 건 맞는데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완전히 깨진 거죠. 그래서 이제 남편은 한 번 아내를 용서하고 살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도저히 안 된다.
음.
너 이 여자랑 살면 어머니랑 나랑 의절이다.
음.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머니랑 같이 우리 사무실에 오게 된
아, 어머니 마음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해 가네요.
당연하죠. 화가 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화가 많이 나신 게 어, 뭐 그러면서 뭐 파면 또 나온다 이러면서 저에게 이제 추가 증거를 찾아달라라고 하셨는데.